사람이 무엇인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사는 것인지, 죽음 이후에는 과연 내가 어디로 가는 것인지도 모른 채 그냥 하루하루 현실에 중독되어 돈과 성공과 쾌락을 추구하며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어버린다는 것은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서는 참으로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육체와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의 육체를 만드시고 그 코에 영혼을 불어넣으심으로 최초의 인류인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육체는 흙에서 왔기 때문에 땅을 밟고 살면서 땅에서 나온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혼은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땅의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육체와 영혼을 가지고 있어 땅을 밟고 현실에 집착하면서도 동시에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상을 꿈꾸며 이상의 종점인 천국을 바라보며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하며 사는 존재입니다. 육체는 편안함과 쾌락을 원하지만 영혼은 진리를 갈망합니다. 육체가 진리를 떠나 죄를 지을수록 영혼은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인간은 진리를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람의 육체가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사람이 죽으면 소천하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람의 영혼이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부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우리도 얼마 후 죽게 됩니다. 그 순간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지금도 죄를 짓고 감옥에 가서 자신이 지은 죄값을 치르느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가지고 죽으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 죄 때문에 지옥으로 끌려갑니다. 하지만 죄를 뉘우치고 참회하거나 죄값을 다 치르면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인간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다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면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부족해서 설령 어떠한 중죄를 지었을지라도 진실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빌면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